나하 경찰서는 현내 세 개 은행에 특수 사기 예방을 위한 음성 발생기를 전달했습니다. 음성 발생기는 인체 감지 센서가 반응하면 미리 녹음된 메시지가 재생되는 구조입니다. 경찰관을 사칭한 특수 사기 피해가 발생하고 있는 상황을 받아들여 나하 경찰서는 이번 대책으로 오키나와 은행, 류큐은행, 오키나와 카이호은행에 각각 이 대씩 음성 발생기를 전달했습니다. 오키나와 은행 담당자는 점포 밖 ATM으로 유도하는 경우가 늘고 있기 때문에 음성 발생기를 설치함으로써 피해 예방에 도움이 되길 바란다 고 말했습니다. 각 은행은 앞으로 무인 ATM에 음성 발생기를 설치할 예정이며 나하 경찰서는 효과가 있으면 장비 수량을 늘릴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